네, 안녕하십니까. 아이비리서치 임성현 팀장입니다. 주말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? 지난 금요일날 좀 테마주 위주의 급락세로 마무리를 한 만큼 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좀 많은 개인 투자자들 좀 심려와 근심이 좀 클 듯해서 한번 저 또한 마음이 무겁네요. 오늘 좀 엑세스바이오 같이 볼 거고요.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은 좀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영상 본격적 시작에 앞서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현재 시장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심각한 조정은 아닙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정말 좋은 기업인데 외부 요인에 의한 그런 가격 조정이 나왔다고 하면 셀 기간이라 생각하시면서 조금은 적극적으로 좀 임해도 좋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좀 지속된 조정으로 인해서 이번 주만 하더라도 코스피 한 5.5%, 코스닥이 한 9% 가까이 좀 급락세가 진행이 됐죠. 좀 많은 분들 좀 지치고 힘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연초부터 이어진 그런 지수 상승으로 인해서 좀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쫓아가는 투자만을 지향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현 구간 좀 리스크 대응이 좀 다소 안 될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코스피 3000포인트 바라보고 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엑세스바이오가 이제 이번 주 금요일날 어떻게 보면은 좀 3거래일 연속 좀 강한 음봉이 출현했죠. 그만큼 들고 있는 투자자들 아니면은 신규로 좀 관심 있는 투자자들 여기서 더 사서 평단가를 줄일까, 아니면은 손절을 해야 하나, 아니면 지금 몰빵을 해야 되나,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. 우선 진단키트 관련해서 엑세스바이오가 연초 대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죠. 진단키트 수출허가 좀 이슈로 인해서 좀 단기간에 주가 한 14배 이상 폭등했고요. 이후 고점 대비해서 단기간에 또 반토막 났습니다. 그만큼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냈던 분도 계시겠지만 그만큼 단기간에 또 큰 손실을 또 많이 봤을 겁니다. 주식시장은 치킨 게임입니다. 내가 산 종목 무조건 수익 내고 싶어 하겠지만 누군가의 수익이 있어야지, 누군가의 손실이 있어야지만이 또 누군가의 수익으로 돌아가는 부분이니까요. 항상 내가 수익만 봐야지 이런 좀 안일한 마음은 좀 잠시 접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최근에도 좀 박스권 내에서 좀 움직임을 보이다가 최근 지수 조정과 함께 어떻게 보면은 지금 5일, 10일, 20일 이평선 다 깨고 지금 내려왔습니다. 그만큼 지금 이평선을 좀 고점에 두고 조금은 좀 저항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. 현재 구간에서는 펀더멘탈로 인한 그런 대응을 할 구간이 아니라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. 현재 60일선 좀 이탈 구간인 한 2만원 초반대에서 좀 추세 이탈에 대한 가능성이 있습니다. 보유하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하시면 이미 심리적 지지 저항인 이제 round figure는 이탈을 했고요. 그만큼 60선 기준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최근에 또 지속적으로 좀 외국인의 그런 매도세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뭐 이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고 또 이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는 그런 좀 예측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렇듯 주식은 예측이 아닌 좀 대응의 영역입니다. 그만큼 공부를 하고 준비된 자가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거고요. 혼자서는 결코 주식 투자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잠시 한 1분 정도 저희 VIP 한번 안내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제가 100% 뭐 수익 내드리겠다 장담하진 않지만요. 그만큼 익절과 손절이라는 첫 철칙을 지키면서 좀 재미있는 투자 습관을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VIP 회원이 되시면 이제 실시간 시황 체크와 함께 이제 업황 체크도 같이 진행이 되고요. 그만큼 개개인의 좀 투자 성향에 맞는 또 포트폴리오 구성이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위한 그런 주식 교육까지 병행을 해 드릴 거니까요. 어떻게 보면 혼자서 뭐 이 종목 저 종목 올라가는 종목에 이제 올라타시면서 운 좋게 수익 보지 마시고요. 어떻게 보면 저 같은 멘토를 하나 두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저 또한 주식 투자를 하는 주식 투자자입니다. 가치 있고 싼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듯이 여러분들에게 좀 꾸준한 수익 내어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시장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또 대응 열심히 하면서 또 꾸준한 수익으로 좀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